사성제를 빈틈없이 꿰뚫어 보라. 팔정도의 바른 견해, 정견은 무엇인가? 정견은 사성제를 빈틈없이 꿰뚫어 보는 것이다. 그것은 고집멸도의 지혜이다. 일. 고성제의 지혜. 고성제를 보는 지혜는 오온의 무상, 고, 무아, 공을 보는 것이다. 즉, 삼법인을 보는 지혜이다. 정신과 물질의 법들, 즉 오온이 곧 괴로움이다. 오온은 한 찰나에 생멸하는 무상한 것이며, 무상하기 때문에 마음을 압박하여 괴로움이고, 괴로움이기 때문에 지배력을 행사할 수 없어서 그 법들에는 나도 없고 내 것도 없어 무아이며, 그 법들 자체도 파괴되지 않는 단단한 실체가 없어서 공하다. 이. 집성제의 지혜. 집성제를 보는 지혜는 정신과 물질의 법들이 일어남을 보는 것이다. 법이 생겨나는 원인과 조건들을 꿰뚫어 아는 지혜이다. 조건들이 함께 모이면 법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괴로움의 원인은 업의 씨앗이고, 괴로움의 조건들은 무명과 갈애 등의 번뇌들이다. 다시 말해서 십이연기의 유전문을 아는 것이다. 삼. 멸성제의 지혜. 멸성제를 보는 지혜는 괴로움의 소멸인 열반을 아는 것이다. 탐진치 번뇌의 소멸을 보는 것이다. 오염원들이 소멸하여 마음이 청정함을 아는 것이다. 사. 도성제의 지혜. 도성제를 보는 지혜는 괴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실천하는 것이다. 괴로움인 법의 원인과 조건을 끊고 버리는 것이다. 그것은 팔정도의 바른 길이다. 다시 말해서 십이연기의 환멸문을 아는 것이다. 오. 구체적인 예. 예를 들어서 후회라는 마음부수는 정신에 속하는 법이다. 후회라는 법에 고집멸도의 지혜가 있다. 첫째, 후회라는 마음부수를 꿰뚫어 아는 것이 고의 지혜이다. 과거에 해야만 했던 일을 하지 못했을 때 나중에 뉘우치는 것이 후회이다. 과거에 하지 말았어야 하는 일을 행했을 때 나중에 뉘우치는 것이 후회이다. 이렇게 뉘우치는 마음이 일어났을 때 이것은 후회라는 번뇌구나라고 법을 꿰뚫어 아는 것이 고의 지혜이다. 둘째, 후회의 원인과 조건을 파악하는 것이 집의 지혜이다. 후회는 어떤 원인과 조건으로 생겨났을까 하고 숙고한다. 후회의 원인은 지혜롭지 못한 정신활동으로 과거를 돌아보고 되새기는 부정사유, 즉 무명이다. 또한 현재에 대한 불만족과 성냄이다. 후회의 조건은 마음의 들뜸과 산란함이다. 셋째, 현재 마음에 후회가 없어 편안하고 기쁘며 괴로움이 없음을 자각하는 것이 멸의 지혜이다. 넷째, 후회를 없애는 방법을 꿰뚫어 알고 실천하는 것이 도의 지혜이다. 그, 그것은 후회의 원인과 조건을 없애는 수행이다. 후회의 원인을 없애는 수행은 지혜로운 정신활동으로 바르게 사유하는 정사유이니 그것은 과거의 기억을 떨쳐버리고 과거를 돌아보지 않는 것이다. 현재 이 순간에만 전념하는 것이다. 과거를 생각하는 것은 이익이 없고 손해가 많다는 것을 절감하기 때문이다. 또한 자신이나 남이나 환경에 대하여 많은 것을 바라지 않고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고 적응하여 불만족과 성냄을 버리는 것이다. 후회의 조건을 없애는 수행은 마음의 들뜸과 산란함을 제거하기 위해 호흡 등 하나의 대상에 마음을 집중하는 명상 또는 일체 생각을 쉬는 무념의 명상으로 생각을 고요하게 하는 것이다. 후회의 고집멸도를 꿰뚫어 보는 지혜는 법의 눈, 법안이다. 후회라는 법, 마음부수는 한 찰나에 생멸하는 무상한 것이고, 무상하기 때문에 마음을 압박하여 괴로움이며, 괴롭기 때문에 지배력을 행사할 수 없어서 거기에는 나, 내 것이 없고 그 법에는 파괴되지 않는 단단한 실체가 없어서 공함을 꿰뚫어 보는 통찰지는 지혜의 눈, 혜안이다. 육. 빈틈없는 수행. 사성제를 한시도 놓치지 않고 빈틈없이 보려고 노력해야 한다. 현재 일어나는 그릇된 말과 그릇된 행동과 그릇된 생계라는 불선업을 꿰뚫어 알아야 한다. 탐욕, 성냄, 어리석음, 자만, 사견, 의심, 질투 등의 불선법들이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사라짐을 꿰뚫어 보아야 한다. 현재 바른 말과 바른 행동과 바른 생계라는 선업을 꿰뚫어 알아야 한다. 지혜, 자비, 소욕지족, 겸손, 남의 행복을 따라 기뻐함 등 선법들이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사라짐을 꿰뚫어 보아야 한다. 불선업이건 불선법이건 선업이건 선법이건 간에 그 모든 상카라들은 한 찰나에 생멸하는 무상한 것이고, 무상하기 때문에 마음을 압박하여 괴로움이며, 괴롭기 때문에 지배력을 행사할 수 없어서 거기에는 나, 내 것이 없고 그 법에는 파괴되지 않는 단단한 실체가 없어서 공함을 꿰뚫어 보아야 한다.